아이패드 케이스 완벽한 조합. 나만의 스타일 찾아. 뷰씨 폴리오 마그네틱 애플펜슬 커버 태블릿 피씨 케이스는 정말 많은 장점을 가진 제품입니다. 첫째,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해 개성에 맞게 고를 수 있어요. 사용해본 분들이 특히 좋아하는 점은 마그네틱 방식으로 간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자력이 강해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아서 안전하답니다. 또한 애플 펜슬을 함께 보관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다고들 하세요. 스마트 커버 기능 덕분에 전원 on off도 자동으로 이루어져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영상 시청이나 필기할 때 각도 조절이 용이한 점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부분이에요. 단점으로는 오픈형 디자인이라 이동 중에 조금 불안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호력이 뛰어나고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 이 정도의 품질이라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일 것 같아요. 태블릿 일러스트 펜슬 수납 태블릿 피씨 케이스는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깜찍하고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주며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의 폭도 넓어요. 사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오돌도돌한 표면 덕분에 손에서 미끄러지지 않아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펜을 수납할 공간이 있어서 잃어버릴 염려가 줄어들었고 케이스 두께가 적당해 충격에도 강합니다. 자석으로 잘 고정되어 열고 닫는 것도 편리하답니다. 청소하기도 쉽고 오염에 강해 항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기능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이 케이스는 아이들도 좋아할 만큼 귀여운 매력이 있습니다. 새로운 케이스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태블릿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니케 아이패드 마그네틱 폴리오 애플펜슬 커버 케이스는 정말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케이스의 가장 큰 장점은 마그네틱 부착 방식으로 아이패드에 쉽게 붙였다 뗄 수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애플펜슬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펜슬 커버를 씌운 상태에서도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매력이죠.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린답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고 스탠드 기능까지 있어 필기나 영상 시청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그러나 옆면 보호가 다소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으니 추가적인 보호 필름을 고려하는 것이 좋겠네요. 전체적으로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 갖춘 이 케이스, 정말 만족스럽습니다.